자, 그러면 세 개의 법 중에서 먼저 철도산업발전기본법을 먼저 봅시다. 자, 법을 강의할 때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학생들은 대부분 법은 무슨 과목이라고 생각한다? 암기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 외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건 철저하게 반대입니다. 왜? 다 외울 수가 없습니다. 시험 문제 낼 때 안전법에서도 그렇죠. 똑같은 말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단어 하나 바꿔놓으면 되기 때문에 안전법 하나 가지고 예상 문제가 수천 문제가 나옵니다. 그럼 수천 문제의 문제를 다 외워서 시험 친다? 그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한테 법을 공부하기 전에 법은 어떻게 공부하라고 얘기한다? 먼저 숲을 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법 전체를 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요거 가지고 잠깐 먼저 산업발전기본법에 대한 내용보다는 구성을 한번 봅시다. 자, 우리가 치는 세 개 법 중에서 한국철도공사법은 장이 없으니까 장이 있는 법은 무조건 제1장은 총칙입니다. 철도사업법도 1장이 총칙이고 철도안전법도 1장은 총칙이에요. 어떤 법이든 1장은 총칙입니다. 총칙에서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이 법을 왜 만들었느냐가 나옵니다. 어떤 법이든. 두 번째는 이 법에서 사용되는 용어의 정의가 반드시 나옵니다. 이 법에 사용되는 용어의 정의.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오는 건 뭐다? 다른 법률과의 관계입니다. 다른 법률과의 관계. 이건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법이든 제일 마지막은 벌칙입니다. 벌칙. 여러분, 법을 만들었는데 법은 지키라고 만들었죠. 그런데 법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페널티가 있어야 되겠죠? 만약에 벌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물론 법이 벌칙이 없어도 법은 지켜야 되는 게 우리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기본이겠지만 페널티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안 지키는 사람도 많겠죠. 그래서 어떤 법이든 제일 마지막 장은 뭐다? 벌칙입니다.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장 벌칙 위에는 어떤 법이든 다 뭐다? 어떤 법이든 다 보칙입니다.
이유는 이 보칙은 뭐다? 앞에 있는 조문에서 마땅히 집어넣을 데가 없고, 두 번째는 보통 행정부에서 어떻게 돼요? 이 법을 지키지 않으면 현장에 가서 조사도 해야 되고 장부도 봐야 되고 이런 걸 봐야 되는데, 그런 거를 볼 수 있으려 그러면 법률 조항에 들어가야 되겠죠. 또 들어가는 게 장관이 너무 많은 일을 할 수 없으니까 그 업무를 대통령이나 장관이 업무를 위임하거나 위탁하는 내용들이 들어있는 게 보칙입니다. 우리가 철도사업법을 미리 볼까요? 제목 볼까요? 똑같죠? 제1장은 뭐로 되어 있나요? 총칙으로 되어 있죠? 그렇죠? 제일 마지막 7장은 뭐로 되어 있나요? 벌칙으로 되어 있네요. 그죠? 그렇죠? 벌칙 위에는 뭐가 있나요? 벌칙 위에는 보칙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 보면은 이제 제가 숲을 보란 이유는 법은 어떻게 돼요? 똑같은 형태로 법은 저는 제목부터 외우라 그러는데 1장 총칙, 6장 벌칙, 5장 보칙을 외웠으니까 남는 건 세 가지네요. 그죠? 철도산업 발전 기반의 조성이 2장이고 3장은 철도 안전 및 이용자 보호고 4장은 철도산업 구조개혁, 그 다음에 5장 보칙, 6장 벌칙 요렇게 구성되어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철도산업발전기본법을 강의하기도 어렵고 공부하기도 좀 어렵습니다. 이유는 이 철도산업발전기본법이 왜 만들어졌는지를 일단 어떻게 해야 돼요? 제정 배경부터 조금 이해하시면 공부하시는데 조금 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철도산업발전기본법이 제정된 건 2003년입니다. 2003년 7월 29일 날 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시행은 2004년 10월 24일부터 시행이 됐어요. 24일부터 시행이 됐는데, 이 법이 만들어진 제정 배경을 왜 이해하면 편안하면, 이 법은 공부하실 때 요렇게 두 개로 끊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끊어서. 이유는 이 법이 만들어진 이유는 바로 철도의 구조개혁 때문에 만들어진 겁니다. 자, 1899년 9월 18일 날 경인선이 개통이 됐고, 언제까지? 2004년 12월 31일까지는 우리나라의 철도는 철도청이라는 국가 행정기관에서 관리를 했죠.
언제까지? 2004년 12월 31일까지. 그러니까 그때는 어떻게 돼요? 국가행정기관이니까 철도법이라는 법 하나 가지고 다 됐던 거예요. 그런데 이 철도청을 언제부터? 1980년대 후반 노태우 정부부터 계속 뭘로 만들려고 했다? 공기업이나 민영화를 하려고 계속 추진을 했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떤 행정부든 작은 정부를 구성하려고 하는데 철도청의 조직원은 4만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이 철도청을 공기업화하거나 민영화하게 되면 공무원 수가 자그마치 몇 명이나 4만 명이나 줄게 되고, 현재 전 세계에서 국가가 철도를 운영하는 나라는 공산주의 국가 일부 외에는 없죠. 대부분 민영화됐거나 공기업화됐거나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걸 민영화라는 얘기들을 많이 했죠. 그러다가 워낙 저항이 심하니까 뭐 때문에 철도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철도사업법에도 있는데, 철도산업발전법에도 있는데 공공성과 효율성입니다. 공공성이라는 건 지금 대한민국의 일반선들 중에 다 적자입니다. KTX선, 고속선을 빼놓고는. 제가 사는 영주 같은 경우에도 영동선이나 경북선이나 중앙선 세 개의 선이 교차하게 되는데, 영동선은 영주에서 강릉까지 가는 선이고 경북선은 영주에서 김천까지 가는 선인데, 여기에 여객열차를 투입해서 절대로 적자를 볼 수가 없습니다. 엄청나게 적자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적자를 보면 어떻게 돼요? 민영철도라 그러면 없애버리면 되죠. 그러면 뭐를 해치게 되는 겁니까? 공공성을 해치게 되죠. 왜? 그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살지는 않지만 철도를 이용할 수 없게 되니까요. 두 번째 문제는 그럼 효율성 문제입니다. 과연 열차가 경북선 같은 경우에 한 10명 타고 가는데 3량이 움직여야 되니까 과연 이 10명을 위해서 3량의 열차를 운영하면 그 운영비가 무지막지하게 들겠죠. 그러면 이 효율성 문제에서는 어떻게 돼요? 없애는 게 맞겠죠. 이런 부분 때문에 어떻게 돼요? 굉장히 이제 공기업화되거나 민영화되는 부분에 대해서 반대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철도산업발전기본법은 이제 쭉 하다가 김영삼 정부에서는 한국철도공사법이 만들어져서 저는 정말 그때 공사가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역시 못했습니다. 그런데 IMF가 왔죠. 97년도에. 그래서 김대중 정권 때 지금 세계적으로 철도가 그래도 잘 운영된다고 하는 나라가 일본이에요. 그래서 일본이 아마 지역별로 쪼개서 민영화한 거로 알고 있죠. 여러분이 저보다 더 잘 아시는 분도 계시겠죠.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돼요? 6개의 회사로 쪼개서 민영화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민영화가 그때는 뭐 IMF 때니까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결론은 민영화를 못했습니다. 이유는 민영화를 하게 되면 문제는 뭐다? 방대한 시설 투자의 문제가 걸립니다. 여러분, 지하철, 중량전철, 서울 지하철 1, 2, 3, 4, 5, 6, 7, 8, 그 다음에 9호선 같은 경우에 1km 가는데 여러분 얼마나 들 것 같아요? 1300억, 1000억에서 1300억 정도 듭니다. 지금 새로 놓는 EMU선들, 우리가 중고속철도 같은 경우에도 1km 1000m 가는데 200억대 이상 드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이 어마무시한 예산을 민간이 과연 투자할 수 있겠느냐? 투자를 하지 않으면 다른 교통수단인 버스나 경쟁이 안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문제를 가지고 고민 고민하다가 결론은 뭐다? 여기 있는 제4장 철도산업의 구조개혁에서 나오는 게 바로 뭐다? 철도의 운영과 시설이 먼저겠죠. 시설과 운영의 분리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돈이 수조씩 들어가는 새로운 선을 깔고 신설선을 깔고 신설선을 깔고 또 복선하고 복복선하고 이런 철도 시설은 국가가 관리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국가에서 투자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서 만들어진 게 처음에는 철도시설관리공단이지만 지금 뭘로 이름이 바뀌었다? 국가철도공단으로 바뀐 거예요. 그 다음에 운영은 누가 한다? 운영은 한국철도공사, 코레일이. 이렇게 시설과 운영을 분리한 걸 우리가 흔히 상하분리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자, 바로 철도산업발전기본법은 철도산업의 구조개혁을 하기 위해서 시설과 운영을 분리해야 하는데, 그렇게 되려 그러면 뭐가? 법률적인 뒷받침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바로 이 4장 구조개혁을 하기 위해서 뭐가 만들어졌다? 철도산업발전기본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언제 공사가 됐나요? 2005년 1월 1일부터 철도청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죠.
그래서 한국철도공사 코레일이 만들어진 것이고 철도시설공단이 만들어졌는데, 제가 철도 현장에서 수업하다 보면은 워낙 철도 역사가 길죠. 1899년부터니까. 그래서 아직도 철도청 이렇게 얘기하시는 교수님도 계시고 학생들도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철도청은 언제 사라졌다? 2004년 12월 31일부로 역사 속으로 사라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로 뭐가 만들어졌다? 철도산업발전기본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는데, 그럼 1장은 총칙이니 아까 말씀드렸죠. 용어의 정의나 이 법이 만들어진 목적이 들어있는 것이고, 2장과 3장은 뭐다? 그럼 걱정을 한 거예요. 야, 국가에서 제대로 철도산업에 투자를 하지 않으면 어떡할 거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또 의의를 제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에서 걱정하지 마라. 철도산업 발전 기반을 철저하게 조성하겠다 라고 해서 2장에 몇 년마다 종합계획을 세우고 뭘 하고 뭘 하고 뭘 하고가 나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3장은 뭐다? 문제는 또 뭐예요? 문제는 안전이죠. 자, 철도청 시절에 열차를 운영할 때 예를 들어서 영주에서 청량리까지 가게 되면 철도 직원이 7명까지 탔습니다. 기관사, 부기관사, 그 다음에 그때는 여객전무라 그랬죠. 여객전무, 차장 1, 2, 열차 검수, 그 다음에 수화물이라는 것도 운영을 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사람이 7명이나 타면 아무래도 현재는 몇 명 탑니까? 뭐 3명, 4명 이렇게 타죠. 철도 직원들이. 그러니까 문제는 공기업이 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공기업이 되게 되면 효율성도 따져야 되니까 뭐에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다? 안전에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다. 이걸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걱정하지 마라 라고 또 안전에 대해서 법에 집어넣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다? 이용자 보호다. 뭐 거의 상반된 얘기지만, 비슷한 얘기지만 철도를 이용하는 이용자들도 어떻게 돼요? 안전해야 되고 또 어떤 문제가 있나요? 열차를 타러 갔는데 간격이 4시간마다 한 대씩 있게 되면 어떻게 돼요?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용자 보호에 대해서 나와 있는 게 바로 뭐다? 2장과 3장입니다. 즉, 철도를 상하분리해서 공기업하게 되면 걱정스럽다라고 해서 만들어진 것들이 2번, 3번이고, 이제 4번은 바로 뭐다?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상하분리, 즉 시설과 그 다음에 운영을 분리했었을 때 여러 문제가 있겠죠. 공무원이었던 4만 명을 어떻게 할 거냐, 그 다음에 가지고 있던 자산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 그 다음에 국가에서 선로를 놓게 되고, 그 다음에 코레일은 어떻게 해야 돼요? 건물도 없으니까 무상대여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선로를 사용하게 되니까 뭐도 줘야 되고, 선로 사용료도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열차를 이용하게 되면 어린이는 50%를 할인해 주는데 철도 회사인 코레일은 어떻게 돼요? 손해잖아. 이런 거는 PS 보상이라 그래서 국가에서도 보상을 받습니다. 이런 문제. 그 다음에 이 법은 여러분이 공부하시다 보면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들이 꽤 있습니다. 이게 왜 들어있지? 라고 들어있는데 이 법을 만들 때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만들었다? 하나의 철도회사인 코레일이 아닌 다수의 철도회사들을 만들어서 그들이 경쟁을 하면서 효율성과 공공성을 갖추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항들을 집어넣어 놨습니다. 예를 들어 뭐 국유철도 시설을 공동 활용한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다 들어있는데, 사실 시행한 지가 뭐 한참 지났지만 지금 일반 철도는 다 누가? 코레일이, 그 다음에 SR 자회사 정도 하나 생긴 게 다죠. 그래서 사실은 이 사장에 있는 내용 중에는 여러분이 보시다 보면은 이게 왜 들어갔지? 이거 지금 시행도 하고 있지 않는데, 이런 내용들이 의외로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철도산업발전기본법은 <clears throat> 사실 출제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부분이 사장입니다. 구조계획에 대해서 어떻게 돼요? 아주 세세한 내용들이 들어있고 우리가 굳이 알지 않아도 될 내용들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clears throat> 과연 어떻게 출제할 거냐, 출제자도 굉장히 고민하겠죠. 저도 문제를 만들면서도 많은 고민을 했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두 개를 이렇게 분리해서 보시면 되겠다.